영조 대왕이 나라를 다스리시던 시절 충청도 어느 고을에는 웃음소리 뒤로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장터에서는 기방에서 사라지는 기생들, 그 행방을 아는 자가 없다는 말이 떠돌았지요. 그 무렵 바보 머슴이라 불리는 돌쇠라는 사내가 기방에서 묵묵히 허드렛일을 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같은 기방에는 연화라는 기생이 있었는데 그녀는 탐악한 사또의 집요한 부름을 피하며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지요. 몇 해 전 사또의 술자리에 끌려간 뒤 자취를 감춘 기생이 있었는데 그 뒤로 밤마다 산속 정자에서는 알 수 없는 불빛이 일렁였습니다. 어느 날 밤 사또가 연화를 사겠다며 기방에 들이닥쳤고 바보라 불리던 돌쇠가 떨리는 손으로 평생 모은 5냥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이 5냥이 고을 전체를 뒤흔드는 비밀의 문을 열게 되는데 과연 그 바보 머슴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도 밤새워 옛 무덤을 뒤져 기막힌 사연을 찾아왔습니다. 이 노력이 가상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 올리겠습니다.
옛날 옛적 영조 대왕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던 시절 충청도 어느 작은 고을에 제법 이름난 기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고을은 산자락에 기대어 있어 봄이면 진달래가 온 산을 물들이고 가을이면 단풍이 골짜기를 수놓았지요. 장터에는 오가는 보부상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고 저잣거리에는 엿장수의 가위 소리와 아낙네들의 웃음소리가 넘쳐흘렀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태평성대요. 누가 보아도 살기 좋은 고을이었지요. 허나 그 웃음 뒤에는 사또의 횡포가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 고을 사또는 탐악하기로 이름이 높았지요. 세금을 거두면 절반은 제 곳간으로 드리고 장사치에게는 뇌물을 받아야 장사를 허락했습니다. 백성들은 입으로는 웃되 눈으로는 울었고 감히 불만을 드러냈다가는 곤장을 면치 못했지요. 특히나 기방에서 흘러나오는 노랫소리와 거문고, 가락 뒤로는 매 자국과 원한이 켜켜이 쌓여 가고 있었습니다. 기방의 기생들은 사또의 술자리에 불려 가 온갖 수모를 겪었고 그 중에는 끝내 돌아오지 못한 이도 있었지요. 그 기방에 연화라 불리는 기생이 있었습니다.
연화는 글 줄 아는 것은 물론이요, 거문고, 가락이 여간 곱지 않아 한양에서 내려온 선비들조차 그녀의 연주를 듣고자 먼 길을 마다하지 않을 정도였지요. 살결은 첫눈처럼 희고 눈매는 초승달을 닮았으되 그 아름다운 눈가에는 언제나 슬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연화는 12살에 기방에 팔려왔지요. 본디 양인 집안에서 태어났으나 아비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자 어미 혼자서는 빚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빚쟁이들이 집에 들이닥치던 날 어미는 연화를 끌어안고 울었지요. 이 애미를 용서하려무나. 내가 살 길은 이것뿐이다. 그날 이후 연화는 세상의 따스함이란 것을 잊은 채 살아왔습니다. 기방에서 춤을 배우고 노래를 익히고 거문고를 타는 법을 배웠지요. 재주가 뛰어나 금세 이름을 날렸으나 연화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얼음장 같은 것이 박혀 있었습니다. 사람을 믿으면 다친다는 것을 연화는 너무도 일찍 배워버렸지요. 사또는 연화의 미색을 탐하여 여러 차례 술자리에 불렀습니다. 그러나 연화는 병을 핑계로 혹은 다른 약속을 핑계로 그 자리를 피해왔지요. 사또의 술자리란 것이 어떤 것인지 연화는 너무도 잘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몇 해 전 난초라는 기생이 사또의 술자리에 끌려간 적이 있었지요. 난초는 연화보다 3살 위로 연화에게 거문고 타는 법을 가르쳐 준 언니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 난초가 술자리에서 돌아온 뒤로 말을 잃었지요. 눈빛에서 빛이 사라졌고 웃음소리는 다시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난초는 기방에서 사라져 버렸지요. 누군가는 도망쳤다 했고 누군가는 우물에 몸을 던졌다 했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난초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지요. 연화는 난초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또의 부름을 피했지요. 그러나 사또의 분노를 영원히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감히 이년이 사또 나리의 부름을 거절해? 기방 주인은 연화를 불러 세우고 종아리를 때렸습니다. 대나무 회초리가 살을 찢을 때마다 연화는 이를 악물었지요. 울지 않았습니다. 울어봤자 달라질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지요. 살아남으려 웃음을 지어 보였으나 그 마음은 이미 부러질 대로 부러져 있었습니다. 그 즈음 기방에는 돌쇠라 불리는 머슴이 하나 있었습니다. 돌쇠는 나이가 20을 갓 넘긴 사내로 키는 크되 어깨는 축 처져 있었고 눈은 늘 땅을 향해 있었지요.
말은 더디고 눈치는 둔하여 사람들은 저마다 그를 가리켜 바보라 불렀습니다. 물을 길어 오라 하면 샛길로 돌아오고 나무를 해 오라 하면 해가 저물도록 돌아오지 않았으니 바보라는 말이 허투루 붙은 것은 아니었지요. 기방의 허드레시를 도맡아 하면서도 늘 굼뜬 걸음으로 마당을 쓸고 장작을 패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다른 머슴들이 기생들에게 눈을 흘기며 능글맞은 농담을 건넬 때도 돌쇠는 묵묵히 일만 했지요. 기생들은 돌쇠를 불쌍히 여겨 밥을 더 퍼주기도 했고 때로는 험담거리로 삼기도 했습니다. 저 바보는 여자가 뭔지도 모르겠지. 그런 말을 들어도 돌쇠는 웃기만 했습니다. 멍청해 보이는 웃음이었지요. 그러나 돌쇠에게는 남들이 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밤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돌쇠는 품속에서 작은 보자기를 꺼내어 그 안에 것들을 세었지요. 엽전 몇 닢과 은전 두어 개, 그것이 돌쇠가 세상에서 가진 전부였습니다. 굶주린 날에도 품삯을 떼이고도 꾹 참으며 모은 것이요. 돌아가신 어미가 남긴 낡은 은가락지까지 녹여서 바꾼 것이었지요. 5냥. 돌쇠는 그 5냥을 손가락으로 어루만지며 무언가를 다짐하듯 눈을 감았습니다. 그 5냥이 어디에 쓰일 것인지 아직은 아무도 몰랐지요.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사또가 기방에 들이닥쳤지요. 가마에서 내린 사또는 술 냄새를 풍기며 비틀거렸고 그 뒤로 포졸들이 줄줄이 따라왔습니다. 기방 주인은 허리가 부러지게 절을 하며 사또를 맞이했지요. 사또는 대청마루에 버티고 앉아 연화를 불렀습니다. 연화가 나오자 사또의 눈이 번득였지요. 술기운에 붉어진 얼굴로 사또는 연화를 위아래로 훑어보았습니다. 연화는 고개를 숙인 채 떨고 있었지요. 이년아, 내가 감히 이 몸의 부름을 몇 번이나 거절했느냐? 사또의 목소리가 기방을 울렸습니다. 연화는 대답하지 못했지요. 사또가 술상을 걷어찼습니다. 술잔과 안주가 바닥에 쏟아졌지요. 인연의 값이 얼마더냐? 오늘로 끝을 보겠다. 기방 주인이 장부를 들고 굽실거리며 연화의 몸값을 읊었습니다.
연화는 그 순간 깨달았지요. 나는 이제 곧 팔려나가 죽을 때까지 사또의 물건이 되겠구나. 난초 언니처럼 눈에서 빛을 잃고 끝내는 사라지겠구나. 그 생각이 머리를 스치는 순간 연화의 두 눈에서 마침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기방에 팔려온 이래 처음 흘린 눈물이었지요. 그때였습니다. 마당 구석에서 빗자루를 들고 서 있던 돌쇠가 천천히 대청마루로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은 바보가 또 무슨 실수를 저지르려나 하며 비웃음을 터뜨렸지요. 기방 주인이 손을 휘저으며 소리쳤습니다. 이 바보야, 썩 물러가거라. 그러나 돌쇠는 물러가지 않았습니다. 기방 주인 앞에 우뚝 서더니 떨리는 손으로 품속의 보자기를 꺼내 들었지요. 나 마님 연화 낭자를 내 돈으로 데려가고 싶소. 기방 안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이내 웃음이 터져 나왔지요. 사또가 가장 크게 웃었습니다. 배를 잡고 웃으며 손가락으로 돌쇠를 가리켰지요. 이 바보 천 것이 뭐라 하느냐? 내 돈이라니. 그 더러운 품속에 돈이 있기나 하더냐? 그러나 돌쇠가 보자기를 풀자 그 안에서 은빛이 번쩍 빛났습니다. 엽전과 은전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으니 누가 보아도 5냥은 넘어 보이는 양이었지요. 웃음소리가 뚝 끊겼습니다. 기방 주인의 눈이 번쩍 뜨였지요. 허, 이게 정녕 내 돈이란 말이냐? 그러하오. 돌쇠의 목소리는 더듬거렸으나 단호했습니다. 기방 주인은 잠시 사또의 눈치를 살피더니 슬그머니 장부를 펼쳤지요. 연화의 몸값이 적힌 장부였습니다. 돌쇠는 떨리는 손으로 5냥을 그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연화는 치욕감에 이를 악물었습니다. 자신이 물건처럼 사고 팔리는 것도 서러운데 하필이면 바보라 불리는 저 머슴에게 팔리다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지요. 그러나 문득 돌쇠의 눈동자를 마주친 연화는 그만 숨을 멈추고 말았습니다. 그 눈동자는 이상하리만치 맑았지요. 바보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살피는 깊은 눈이었고 그 안에는 무언가 단단한 것이 담겨 있었지요. 연화는 그 눈빛에서 묘한 것을 느꼈습니다.
욕정이 아니었지요. 동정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같은 아픔을 아는 자의 눈빛 같았습니다. 사또가 노하여 소리쳤습니다. 이놈, 천것이 감히 내 것을 건드려? 여봐라, 저놈을 끌어내어 곤장을 쳐라. 포졸들이 달려들어 돌쇠를 끌어냈습니다. 마당에 엎어뜨리고 곤장을 내리쳤지요. 퍽, 퍽, 퍽. 살이 터지는 소리가 밤 공기를 찢었습니다. 돌쇠는 매를 맞으면서도 한마디 비명을 지르지 않았지요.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다만 연화를 향해 눈짓을 보냈을 뿐이었지요. 그 눈짓을 알아챈 연화는 혼란 틈을 타 기방 뒤편 창고로 몸을 숨겼습니다. 창고는 어둡고 차가웠지요. 낡은 집단과 빈 항아리들 사이에 몸을 웅크린 연화는 떨리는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밖에서 돌쇠가 맞는 매 소리가 들려왔지요. 한 대, 두 대, 세 대. 그 소리가 끊어질 때마다 연화의 심장도 함께 멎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이 지나 매 소리가 끊어졌지요. 사람들이 흩어지는 발소리가 들려왔고 이윽고 사또의 가마가 떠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연화는 그제야 숨을 내쉬었지요. 그러나 안도도 잠시 연화의 머릿속은 온통 물음표로 가득 찼습니다. 저 바보 머슴이 왜 나를 샀을까? 무슨 속셈일까? 연화가 창고 안을 더듬거리다 손에 잡힌 것이 있었습니다. 작은 종이 조각이었지요. 연화는 창문 틈으로 새어드는 달빛에 그것을 비추어 보았습니다. 삐뚤삐뚤하지만 분명한 글씨가 적혀 있었지요. 낭자, 도망치지 마시오. 살아나갈 길이 있소. 연화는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바보라 불리던 저 머슴이 그를 안단 말인가. 그것도 이렇게 또렷한 뜻을 담은 글을. 연화는 종이를 가슴에 품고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지요. 처음으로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머슴이 정말 바보란 말인가. 며칠이 흘렀습니다. 돌쇠는 곤장을 맞고도 다음 날 일어나 여느 때처럼 기방에 허드레시를 했지요. 등에는 피가 배어 나왔으나 내색하지 않고 빗자루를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역시 바보라 수군거렸지요. 맞고도 정신을 못 차린다고. 그러나 밤이 되면 돌쇠는 남몰래 연화가 숨은 창고로 음식을 날랐습니다. 찬밥에 나물 몇 가지, 때로는 구운 감자 한 알.
대단한 것은 아니었으나 돌쇠가 제 몫을 덜어 가져온 것이었지요. 연화가 고맙다 말하면 돌쇠는 시선을 피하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낭자, 상처는 어떠하시오? 돌쇠의 말은 여전히 더디었으나 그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지요. 연화가 답하려 하면 돌쇠는 이미 돌아서고 있었습니다. 연화가 약을 바르려 다가가면 돌쇠는 몸을 뒤로 빼며 손사래를 쳤지요. 아니요, 낭자께서 그러실 것 없소. 그 정갈함이 연화의 굳은 마음을 조금씩 풀어주었습니다. 돌쇠는 연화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지요. 늘 낭자라 불렀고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조심스러워했습니다. 말은 더디나 손은 정갈했고 거친 손으로 밥그릇을 건네면서도 손끝이 연화의 손에 닿을까 조심하는 모습이 역력했지요. 연화는 그런 돌쇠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기방에서 수많은 사내를 보아왔으나 이런 사내는 처음이라고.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사또는 연화를 포기하지 않았지요. 기방 주인에게 명하여 연화를 다시 장부에 올리고 사람을 풀어 연화를 찾게 했습니다. 포졸들이 기방을 뒤지기 시작했지요. 연화가 잡히면 돌쇠는 사또의 물건을 훔친 놈으로 장형을 면치 못할 터였습니다. 둘은 밤마다 숨어 지내며 믿음과 공포 사이에서 흔들렸지요. 어느 밤 돌쇠가 상처에 바를 약초를 가져왔습니다. 연화가 그 약초를 받아 돌쇠의 등에 발라주려 했지요. 돌쇠는 한사코 거절했으나 연화가 고집을 부렸습니다. 낭군이 맞은 매는 나 때문이오. 가만히 계시오. 낭군이라는 말에 돌쇠가 움찔했습니다. 연화는 처음으로 그를 그렇게 불렀지요. 돌쇠는 대답하지 못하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연화가 조심스럽게 저고리를 걷어올리자 등판 가득 매 자국이 드러났지요. 살이 터지고 피가 맺힌 자국이었습니다. 연화는 눈시울이 붉어졌지요. 말없이 약초를 지식여 상처에 발랐습니다. 돌쇠는 아픔에 몸을 움찔거렸으나 신음 한 번 내지 않았지요. 도겸은 남은 길이 하나임을 알았지요.
연화를 산 5냥은 단순한 몸값이 아니었습니다. 연화를 물건에서 사람으로 돌려놓는 값이었지요. 이제는 그 값에 자신까지 얹어야 했습니다. 도겸은 품속의 옥패를 꺼내어 단단히 쥐었습니다. 사또의 곳간 장부와 뇌물 내역이 든 문서를 손에 넣어야 했지요. 밤이 깊었습니다. 도겸은 바보 행세로 관아를 드나들던 습관을 이용하여 경계의 눈을 속였지요. 아무도 바보 머슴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도겸은 창고지기에게 술을 권하고 잠든 틈을 타 사또의 밀실로 들어갔습니다. 한편 연화는 기방에서 배운 눈치와 말재주로 사또의 측근을 흔들어 시간을 벌고 있었지요. 나리, 소녀가 마지막으로 거문고 한 가락만 타게 해 주십시오. 연화의 손가락이 거문고 줄을 퉁겼습니다. 구슬픈 가락이 밤 공기를 가르며 흘러나왔지요. 그 가락을 듣는 이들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연화는 마음속으로 빌었지요. 낭군, 부디 무사하시오. 그 시각 도겸은 마침내 사또의 비밀 장부를 손에 넣었습니다. 세금 착복 내역, 기생 매매 기록, 뇌물 수수 증거가 빼곡히 적힌 장부였지요. 그리고 그 장부 끝에는 이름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니, 이름이 아니었지요. 숫자였습니다. 1번, 2번, 3번. 사람 대신 숫자가 적힌 명단. 그것은 팔려나간 기생들의 목록이었습니다. 도겸은 그 숫자들 사이에서 익숙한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난초. 연화가 그토록 그리워하던 언니 기생의 이름이었지요. 그 옆에는 붉은 줄이 그어져 있었습니다. 처분 완료. 도겸의 손이 떨렸지요. 장부를 품에 넣고 나오던 도겸은 포졸과 마주쳤습니다. 다급히 달아나는 도겸의 뒤로 추격의 발소리가 따라붙었지요. 연화도 끌려가던 중 혼란을 틈타 몸을 빼내어 도겸과 합류했습니다. 둘은 손을 잡고 밤길을 내달렸지요. 산길을 헤매다 다다른 곳은 낡은 정자였습니다. 연화가 숨을 고르며 정자 안으로 들어서자 그곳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지요. 서늘한 바람이 불어왔고 희미한 불빛이 정자 한 구석에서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누구시오?
연화의 물음의 불빛이 사람의 형상을 이루었습니다. 젊은 여인의 모습이었지요. 연화는 그 얼굴을 알아보았습니다. 몇 해 전 기방에서 사라졌던 기생, 난초였지요. 연화의 입에서 비명 같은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언니. 난초의 혼은 슬픈 눈으로 연화를 바라보았지요. 내가 왔구나. 언니, 그동안 어디에 계셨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난초의 혼이 쓸쓸히 웃었습니다. 사또의 장부 밑에는 사람의 이름 대신 숫자가 적혀 있다. 우리는 모두 숫자였어. 팔리고 버려지고 죽어도 아무도 찾지 않는 숫자. 도겸이 품속에서 부적을 꺼냈습니다. 난초의 혼이 그것을 보더니 희미하게 웃었지요. 그 부적은 내 아비가 내게 주었던 것이다. 내 원한을 달래주겠다고, 반드시 사또를 벌하겠다고. 나는 그 말을 믿고 기다렸다. 이 산 속에서 홀로. 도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비가 지키려 했던 것은 장부만이 아니었지요. 숫자로 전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원한을 풀어드리겠소. 도겸이 난초의 혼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반드시 사또를 벌하고 이 장부를 세상에 알리겠소. 난초의 혼이 서서히 흩어지며 말했습니다. 부디 살아서 끝까지. 연화는 흩어지는 난초의 혼을 향해 손을 뻗었지요. 손가락 사이로 빛이 스러져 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초의 목소리가 바람결에 들려왔지요. 내가 나 대신 살아다오. 새벽빛이 밝아올 무렵 도겸과 연화는 관도로 나섰습니다. 마침 상경하는 암행어사 일행이 지나가고 있었지요. 도겸은 길을 막아서며 장부를 내밀었습니다. 어사또, 억울한 백성의 피로 물든 장부이옵니다. 암행어사는 장부를 살피더니 얼굴이 굳어졌지요. 그 안에 적힌 죄목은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암행어사는 즉시 포졸들을 보내 사또를 잡아들이게 했지요. 사또는 파직되어 한양으로 압송되었고 기방 주인도 사람 매매의 죄로 벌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연화는 장부에서 이름이 지워져 속량되었지요. 더 이상 누구의 물건도 아닌 자유로운 몸이 된 것이었습니다. 암행어사가 도겸에게 물었습니다. 그대의 공이 크니 관직을 내리겠노라. 그러나 도겸은 고개를 저었지요. 소인은 벼슬을 바라지 않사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고을이면 족하옵니다. 그 말에 암행어사가 탄복하며 도겸의 손을 잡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고을에는 작은 서당이 하나 들어섰지요. 연화가 새로 배운 글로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는 곳이었습니다. 도겸은 그 곁에서 조용히 살림을 돕고 아이들에게 나무 깎는 법을 가르쳐 주었지요. 둘은 부부라 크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모두 알았지요. 서당 마당에서 나란히 앉아 저녁노를 바라보는 두 사람의 모습이 그 어떤 말보다 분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겨울밤이었습니다. 등잔불 아래에서 연화가 아이들의 글씨 연습장을 펼쳐보고 있었지요. 도겸은 그 옆에서 부엌에서 가져온 따끈한 숭늉을 내려놓았습니다. 연화가 고개를 들어 도겸을 바라보았지요. 낭군, 왜 그러시오? 그때 왜 나를 샀소? 도겸이 멋쩍게 웃었습니다. 낭자가 운 것을 보았소. 그것뿐이요? 그것뿐이요. 연화가 피식 웃으며 도겸의 손등 위에 자신의 손을 살며시 얹었습니다. 거칠고 굳은 손이었지요. 굶주린 날 품삯을 떼이면서도 참으며 5냥을 모은 손이요. 자신을 살리기 위해 매를 맞으면서도 버틴 손이었습니다. 연화는 그 손을 가만히 쥐었지요. 등잔불이 따스하게 두 사람을 비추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눈이 소복이 내리고 있었지요. 하얀 눈이 온 세상을 덮듯이 두 사람의 과거도 이제는 하얗게 묻히고 있었습니다. 연화는 문득 난초 언니를 떠올렸지요. 이제는 편히 쉬고 계시리라. 언니의 몫까지 살겠노라고 연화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옛말에 사람의 값은 돈으로 매길 수 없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의 결단은 사람을 다시 사람으로 세울 수 있다는 것 또한 사실이지요. 5냥이라는 돈은 보잘것없었으나 그 안에 담긴 뜻은 천금보다 무거웠습니다. 바보라 불리던 머슴이 기생을 산 것은 물건을 산 것이 아니라 사람의 존엄을 되찾아준 것이었지요. 세상에는 아직도 숫자로 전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리고 값으로 매겨지는 이들이 있지요. 그러나 도겸과 연화의 이야기가 전하듯이 누군가의 진심 어린 손길은 그 사슬을 끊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물건으로 만드는 것은 권력이지만 사람을 다시 사람으로 세우는 것은 사랑이니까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